사장님은 제가 본 사람 중에서 가장 심한 워커홀릭이에요. 휴가도 잘 안 가시잖아요. 그쵸?
휴가를 굳이 갈 필요가 있나요? 잠깐 잠깐 눈 붙이며 쉬는 거죠 뭐.
저는 여행을 참 좋아했는데 사장님하고 일한 다음부터 여행 횟수가 극히 줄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어쩔 수 없지 않겠습니까? 대표이사가 안 쉬는데 부사장이 쉴 수는 없잖아요.
전형적인 직장 상사의 말씀을 하셔서 순간 할 말을 잃었네요.
하지만 저는 보상을 확실히 합니다.
맞습니다. 지방에서 개발된다던 럭셔리 리조트 개발 사업들이 된서리를 맞았다고 합니다. 가뜩이나 하이엔드로 개발되다 보니 공사비도 굉장히 높을 수밖에 없었는데 피에프도 안 돌아가고 분양가도 높은 이중고에 빠졌다고 합니다. 럭셔리 리조트 가서 놀고 싶어 할 사람들은 굉장히 많은 것 같거든요. 엠지들 오마카세 먹고 했던 것들을 생각하면 수요는 넘쳐날 것 같은데 럭셔리 리조트 사업을 바라보는 생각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.
럭셔리 리조트를 소비하고 싶은 사람 얼마나 많겠어요. 뭐 돈 많은 사람은 세상에 너무 많으니까, 뭐 돈 많으신 분들은 돈 못 써서 날리니까 많이 등장해도 될 법한 상황입니다. 대한민국도 선진국이잖아요. 선진국이니까 뭐 이비자 같은 곳이 몇 개는 생겨야 되지 않을까요? 근데 대한민국에 정말 돈 쓸 데가 별로 없거든요. 부자들이 돈 쓸 데가 없어요. 그냥 호화로운 곳들이 잘 없는데 호화로운 곳들을 만들어 놔도 문제죠. 만들면은 뭐 뉴스에 나와서 이런 말도 안 되는 시설이 들어왔네 어쩌네 뭐 향락 사치를 뭐 조장하네, 이게 다 그 성리학 때문입니다. 성리학 선배들이 자꾸 이런 분위기를 만드니까 여기서 돈 쓰면 힘들어. 그러니까 이제 해외 나가서 돈을 쓰는 거죠. 근데 여기 또 문제가 있습니다. 대한민국은 옆에 잘 사는 나라가 몇 군데 있죠. 옆에 대륙 쪽 나라는 잘 사는 사람이 많은 큰 나라고, 일본은 진짜 부자가 많죠. 그러다 보니까 각 나라에 이런저런 시설들이 많아요. 물론 돈 많으신 분들은 중국에는 굳이 안 가겠지만 일본만 해도 정말 좋은 시설들이 여기저기 굉장히 많거든요. 우리나라에서 즐기러 시간을 쓰러 갈 때 비행기 타고 가기 되게 어렵잖아요. 나라가 작다 보니까 어디 가봤자 차 타고 가는 건데, 차 타고 만약에 한 두 시간 세 시간 갈 바에 비행기 타고 한 시간 날아가면은 뭐가 너무 많은 거죠. 예전에 일본의 호시노 리조트에서 운영하는 곳, 그리고 다른 고급 리조트를 홋카이도에서 한번 가본 적이 있었는데 정말 좋더라고요. 일 박에 백만 원 넘어가는 곳들을 제가 회사에서 일 등 한 적이 있어가지고 회사의 도움으로 부상으로 받은 적이 있어서 홋카이도에 굉장히 좋은 료칸에서 잔 적이 있었는데 진짜 그 앞단위가 달라지니까 너무너무 너무 좋더라고요. 근데 그 너무너무 좋은 것들을 구현하기에 있어서 그냥 인천공항에서 비행기 타고 조금만 가면 이미 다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어 이거 레벨이 다르잖아 이런 생각이 들면 돈을 뭐 굳이 내가 한국에서 쓰나 이런 생각을 하실 분들도 많고, 쉬러 왔는데 전화도 오고 자꾸 그러니까 어차피 좀 이국적인 경험도 하고 해외 나가서 다 잊어버리고 있겠다 하기에 가까운 데 선택지가 많은 거죠. 특히나 최근에 그런 럭셔리 리조트를 얘기가 나오면 서해안일 일은 거의 없고 동해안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서해 바다 보시면 이게 럭셔리가 되기에는 색깔이 좀 안 예쁘잖아요. 색깔이 좀 파래야 되는데 아오이 산고쇼라는 노래처럼 좀 파란 게 있어야 되는데 이게 누리끼리한 이런 것들이 눈앞에 딱 펼쳐지는 순간 리조트에도 잘 안 어울리죠. 제가 이천육 년도에 거제도에 내려가서 이천칠 년도에 봄 남해안 바다를 보고 나서 야, 이게 그 남해안의 매력인가? 라는 생각을 사월에서 오월 사이에 잠깐 느낀 적이 있어요. 바다가 너무 예뻐서 색깔이 지중해 안 가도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지만, 이런 것들을 누리기에 내려가는 일은 굉장히 힘들죠. 케이티엑스가 깔리고 뭐가 깔려도 서울에서 접근한 시간은 빨라야 세 시간입니다. 세 시간을 하고 가나 비행기를 한 시간을 타나 엇비슷하다 이렇게 생각이 되니까 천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일본 가는 거 아니겠어요. 일본의 럭셔리도 많으니까. 그래서 이게 고민입니다. 지금 부산에 개발되는 것도 그렇고 동해안에 개발되는 것도 그렇고 제주도도 그렇고 돈을 써서 굳이 갈 생각들은 있는데 이 하이엔드가 과연 하이엔드로 구현될까도 궁금한 겁니다. 왜냐면 우리나라 하이엔드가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의 눈높이는 이미 해외에서 경험했던 정말 그 하이엔드인데 막상 들어와서 돌아가는 것들 보면 그냥 그렇잖아요. 그 칠성급 호텔 이런 얘기도 드리면은 정말 황당하게 이루 말할 수가 없는데, 만약에 도쿄에 가서 뭐 아마니라는 브랜드를 가보시던가 아니면 뭐 다른 브랜드를 가보시던가 가보면은 이야 진짜 뭔가 급이 다른 것 같아. 근데 한국에 들어오면은 이게 이렇게 돼요. 뭔가 뭔가 이상해. 뭔가 하나 빠진 것 같아. 뭔가 어메니티도 그렇고 사람들 하나하나의 대응들도 그렇고 정말 이게 총체적으로 과연 대한민국에서 이게 하이엔드 서비스가 가능한 건가에 대한 진심의 물음이 있거든요. 물음이. 그러다 보니까 안 되는 겁니다. 핵심은 거기에 있습니다. 돈을 쓰면은 뭔가 큰일 날 것 같은 이 사회 분위기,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조차도 어메니티를 진심으로 제공하려는 그런 니즈가 풀풀 풍기고 있는가, 마음가짐조차 그런가, 이런 것들이 두 개가 딱 물리는 순간 뭔가 이렇게 거칠애로 서비스를 하는 것 같고, 특급 호텔에 가서 서비스를 받아도 말을 하면 내 말에 대답을 하는데 전혀 영혼이 들어가 있지 않은 이런 것들을 경험하실 수도 있고, 이런 하나하나가 과연 여기에 하이엔드가 어울리는가. 그러니까 안 하시는 겁니다. 다들 큰 돈 넣어야 되는데 큰 돈 넣으시는 분들은 대안이 무지 많단 말이죠. 그러다 보니 뭔가 하이엔드를 지향하고 싶어 하나 절대 하이엔드는 아니고 국민 평균으로 보면 한 이 등급에서 삼 등급 정도가 지향할 만한 것들만 여기저기 생기고 있고, 많은 분들은 거기에 가고 계신데 진짜 부자들은 굳이 거길 가고 싶지 않으니까 다 해외로 가시는 거죠. 대한민국의 이런 사회상은 아마도 계속 지속될 것으로 보고 있고, 그렇게 되면은 국민 평균 기준으로 일 등급 분들이 누리고 싶어하는 것들이 한국 사회에 구현될 일은 제 생각에 그다지 없을 것 같고요. 그런 시설에 등장한다 하더라도 그런 곳에서 일하실 만한 분들이 한국 사람이 될 가능성도 매우 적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제가 최근에 미쉐린 레스토랑을 한 곳에 갔던 적이 있었는데 <laughs> 일하시는 분들이 다 외국인이더라고요. 백인이 막 저한테 한국어로 설명하셔가지고 처음에는 신기하다가 뒤에는 듣다 보는데 무슨 소리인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약간 좀 기분이 좀 그렇다 생각도 좀 들었었는데, 아무튼 우리 마음에 이 어메니티를 제공할 수 있는 사람이 <laughs> 과연 몇이나 될까, 이 한민족 특유의 불친절함, 이 부분이 해결될 수 있는 가능성은 뭐가 있을까, 아무리 생각해봐도 잘 안 떠오르고 있습니다. 옛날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는 더 그럴 것 같다. 이게 하이엔드를 바라보는 눈입니다. 하이엔드는 해외에서 누리셔도 될 것 같다. 이게 생각입니다.